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소띠 십일월달 나이별 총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자, 소띠분들은 거의 아주 마음은 착하고 정직하고 진짜 고지식한 분이 많이 계시죠. 그러면서도 이제 자기 한번 마음을 주면은 아주 끝까지 주죠. 그렇기 때문에 어, 변덕은 조금 심하나 그래도 아주 마음은 한결같은 분들이고 너무 고지식해서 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속에 있는 것까지 다 줄 수 있는 분들이죠. 근데 이런 분들은 내가 준 만큼의 덕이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소띠분들이. 자, 공구 년생 기축생 소띠 열여덟 살. 네, 이분들은 올해 하합이 되죠. 근데 뭔가 공부가 머릿속에 좀 들어가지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자기의 어떤, 음, 어떤 보이지 않는 기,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직성, 이런 게 있잖아요. 활동을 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질 않는다. 그래. 이럴 때는 이제 안정을 취해야 되고 주위에 모든 분들이 같이 호응해서 호응해서 같이 가야 할 시기다. 그러는데 어떻게 해줄 방법이 없어요. 벌써 본인 자체에서 이게 확 올라와 가지고 막 그냥, 어, 뭔가 기가 이제 막 그냥 넘쳐 흘려서 얼른 폭발을 할 줄 모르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마음에 안정되는 그런 거를 많이 드릴 수, 음, 먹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분들은 맘과 뜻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되질 않는다. 답답하다. <laughs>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스트레스는 만병의 원인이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너무 강하게 받게 되면은 튀쳐나갑니다. 튀쳐서 툭 떨어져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이런 거를 좀 관찰을 잘해서, 어, 가지 않도록 좀 뭐 기도를 올린다든가 조상한테 대우를 한다든가, 원래 소띠분들은 조상줄이 많잖아요. 그래서 좀 조상한테 좀 대우 좀 한다든가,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밑바닥에서 벌써 올, 차근차근하게 올라오는 시기걸랑. 그래서 스트레스 플러스 폭발을 탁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 십일월 달은. 네. 그래서 부모님들이 좀 관찰 좀 해서 어디가 문제가 있나 문제를 해결을 해줄 수 있도록 하십시오. 네, 그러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구십칠 년생 정축생 소띠 스물아홉 살. 네, 이런 분들은 이제 불이 많이 부족하다 그래. 그래서 어, 아홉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조심하셔야죠. 십일월 달에는 네, 직장 승진, 어, 바라지도 않았던 일들이 터지기 시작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몸수, 몸수가 끓이는 거지 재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화합, 어, 을사년 해운년에 화비가 되죠. 화합도 되고 화비도 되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지금의 이 시점에서 내가, 어, 화합을 해서 딱 넘어갈 시기에 이거를 같이 그냥 탄탄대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불상사가 생기면 안 되죠. 나쁜 기운이 들어오지 않도록, 어, 신경을 많이 쓰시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인간을 좀 조심해라. 인간 팔란이 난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시기다. 십일월 달에는. 그러니까는 좋은 기운도 들지만은 인간으로 팔란이 들은다. 그래서 아홉 수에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런 시기를 잘, 네, 응용을 해서 잘 갈 수 있도록 하시고, 응용이 안 되신다 그러면은 좀 빌어서라도 가시고 그러십시오. 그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투자는 금물이다. 투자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투자하시면 다 까먹습니다. 네. 자, 다음은 사십구 년생, 기축생, 소띠 칠십칠 세. 이런 분들은 금전적으로 여유가 굉장히 많으신 분도 계시지만은 또 여유가 너무 없는 분들도 많, 많습니다. 올해는 희수까지 들어오고 성주, 마지막 성주 대운도 들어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인덕이 별로 없다. 자식덕도 없다. 네. 부모 형제 덕도 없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런 분들은 자수성가해야 돼요. 자수성가해야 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학문적으로는 뚜렷하고 아주, 어, 베테랑이겠지만, 네, 내가 사는 금전과 재물은 그렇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올해 십일월 달에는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금전도 재물도, 네, 먹고 살 수 있는 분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내 몸을 내가 챙겨야 된다. 혈액으로 여기 머리로 올라와서 뇌졸중, 내 반숨 불수 이런 게 보여요. 그래서 신경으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걸랑. 신경, 신경, 어느 이거 항상 삼 개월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네, 확인, 네, 진찰해 보십시오. 성주 대운은 마지막에 십 년 동안 왕운이 드는 거예요. 문서, 재물, 금전, 그 다음에 건강. 그러는데 집안에 벌써 네, 만대유전 자손산성 부귀공명하게끔 돼 있습니다. 집안이 화목한 그 기가 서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 나쁜 기운이 서리는 거와 좋은 기운이 서리는 거하고 틀리죠. 하늘과 땅 차이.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조금 성주운을 좀 받아서 가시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십일월 달에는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소띠의 십일월 달을 네, 나이별로 봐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